짧게 짬짬이 알아보는 일러짧tool, 오늘은 패스파인더의 나누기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사각형 툴을 이용해서 사각형을 임의로 만들고 컬러를 채웠습니다. 그리고 작은 사각형을 추가로 만들고 다른 컬러를 입혔습니다. 이 사각형을 두 개를 전체 선택해서 윈도우에 패스파인더 선택하면 이 창이 뜨고 여기에 나누기 기능이 있습니다. 나누기를 누르면 이렇게 나눠집니다. 이것이 패스파인더의 나누기 기능입니다. 좀 전에는 면과 면을 했다면 이번에는 면과 라인을 이용해서 패스파인더로 나눠 보겠습니다. 면에서 펜 툴로 라인을 긋고 전체를 선택한 다음 나누기 하면 이렇게 면이 잘라졌습니다. 이런 원리로 수평 수직으로 잘라 벌려서 그레이딩을 하게 됩니다. 하얀 화살표를 따닥 누르게 되면 이렇게 이동창이 뜨고 여기에 가로 세로 수직 수평을 대입해서 키워줄 양이나 줄여줄 양을 적어서 확인하면 그만큼 패턴이 이동하면서 가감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패스파인더의 나누기 기능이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투명한 사각형의 수평 수직선을 그려서 나눠보겠습니다. 전체를 선택해서 나누기 누릅니다. 그러면 사각형이 나눠졌는데 투명한 면이기 때문에 선택을 할 때는 라인을 선택해야 합니다. 면을 선택하면 선택이 안 되고, 이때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일부 라인을 선택하면 전체의 라인이 선택됩니다. 물론 하나의 변이나 특정 포인트를 수정하고 싶을 때는 그 부분을 누르면 선택이 됩니다. 이렇게 Alt키를 눌러서 일부 선을 선택하면 라인 전체가 선택되는데, 그때 거기에서 또 Alt키를 누르면서 라인을 선택하면 그룹 지어진 라인 전체가 선택됩니다. 선택과 이동은 다음 짤툴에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